냄새 왜 이렇게 신선해?
냄새 엄청 신선하고 이게 익어서 떨어져가지고 익어서 떨어진 건가? 이거 누가 뗀 거 같은데?
응.
이거 제가 딴 거 아니에요. 밑에 이렇게 떨어져, 이렇게 떨어져 있어가지고 주웠어요. 여기 오렌지 있어가지고. 아, 냄새 좋다. 뭐 냄새 맡아.
난, 아니.
아, 왜 이렇게 스페인에는 론다를 가도 오렌지 나무가 많고 세비야에 가도 오렌지가 많은 거야? 여기는 토마토의 나라 아니에요? 스페인은? 먹어도 되나?
맞아요! 근데 왜 이렇게 오렌지가 많은 거야?
먹어도 되나? 나 오렌지 엄청 좋아하는데.
먹어봐.
아니야, 이거 못 먹는 것 같아. 제주도처럼 그런 거 아니야? 물어봐.
당신 물어봐.
아, 물어봐. 먹어도 되냐고.
어?
안 될 것 같은데? 오랫동안 간직해놓는가?
되게 먹어볼래?
아니, 호스트가 먹어도 된다고는 했어.
누가 먹어도 된다고 했다고?
어.
언제?
몰라. 아무튼 먹어도 된다.
뻥치는 거 아니야?
아니야, 먹어도 된대.
뻥치는 거 아니야?
한번 먹어봐.
안 돼! 안 돼!
한번 먹어봐.
먹으면 안 돼! 안 돼! 안 돼!
까나, 까, 까보, 까보자.
아, 해! 왜 안 돼, 안 돼.
응, 냄새 봐.
뭐?
향 엄청 좋은데? 저기 쓰레기통에다가 분명히 호스트가 먹어도 된다. 이거 먹는 거래?
그래, 왜 따, 왜 따, 왜 따?
어.
먹는 거래. 아, 또 저기 있으니까. 어, 엄청 두꺼운데?
아니, 먹지 마요, 다시. 깔 수 있는데 먹지 마요.
맛있겠지? 내가 줄까?
아니요.
향 엄청 좋아.
응.
선생님. 어! 너 버려, 버려. 왜, 왜 먹어요? 먹게 안 먹으면 안 돼.
근데 진짜 맛있는 거 아니야? 어?
안 먹으면, 아, 아, 안 돼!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자,
내가 갖고 있어, 갖고 있어. 왜 버려?
안 돼.
한번 먹어.
안 돼!
냄새, 냄새. 냄새 봐.
없는데. 와, 냄새 진짜 좋다. 아우, 아우, 뭐야, 벌. 아우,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안 돼! 먹으면 안 돼.
Cause you are my girl. You are the one that I envision in my dreams. And when you're